요즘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아파트 공동 구매 방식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인기입니다. 최근에는 대형 건설사와 경험이 많은 업무대행사가 함께 진행을 하면서 사업의 안정성도 상당히 높아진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한 곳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경기도 양주시에 들어서는 이안 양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주거 인프라가 상당히 잘 갖춰져 있고요. 서울과 그 밖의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더불어 교육과 생활 편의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일대에 들어서는 이안 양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스물다섯 개 동 규모로 천오백칠십이 가구가 지어지는데요. 전용 면적은 실수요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중소형 평형 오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여건은 지하철 일 호선 양주역이 단지에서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송추 아이씨와 삼 번 국도가 인접해 있어 서울과 주변 도시로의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여기에 국지도 삼십구 번 도로 확장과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연결도 예정돼 있는 등 교통 여건은 계속해서 개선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먼저 교육 환경의 경우 연곡초등학교와 가납초등학교, 백석초등학교가 걸어서 등하교 가능하고요. 자연환경도 쾌적한데요. 단지 주변에 불곡산과 도화산, 노고산, 한강봉 등 친환경 주거 여건을 갖췄습니다. 여기에 엘지패션 복합단지와 양주문화예술회관, 양주시립도서관, 백석생활체육공원 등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네, 저희 대우 이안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주변으로는 홍죽 일반산업단지, 검준 일반산업단지, 그리고 은남 일반산업단지 등 대규모 첨단 산업단지들이 들어설 예정이므로 저희 직주 근접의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우 이안 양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의 이모저모 만나보고 있는데요. 교통환경 잘 갖춰져 있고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여기서 다가 아니죠? 첨단 산업단지가 입주할 예정이기 때문에 대기 수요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내부에는 또 어떤 매력과 장점이 가득할지 지금부터 들어가 보시죠. 각 공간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현관은 대형 수납이 가능할 만큼 큰 사이즈의 장을 짜 넣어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거실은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맞통풍 구조로 설계됐고 내부 곳곳에 수납 공간을 마련해 입주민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깔끔한 느낌의 주방은 편리한 동선과 넓은 구조가 인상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설계가 됐습니다. 기능면에서는 다양한 빌트인 가전들을 설치해 주방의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네, 저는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 내부인데요. 부부들의 공간인 안방입니다. 안락하고 모던한 느낌 느껴지시죠? 안쪽으로는 옆에 화이트 컬러를 기본 베이스로 둔 파우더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선반들도 짜임새 있게 깊숙이 마련되어 있어서 충분한 수납이 가능하고요. 수납 공간은 더 있습니다. 바로 드레스룸인데요. 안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시스템 선반들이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의류뿐만 아니라 생활용품도 충분히 넣어보실 수 있습니다. 주로 자녀들이 생활하게 되는 침실 공간은 공간을 넓게 설계해서 가구 배치에 어려움이 없도록 했고요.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욕실도 깔끔함과 더불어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는데요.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장을 배치했고요. 실용적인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안 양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만나보셨습니다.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입지 여건 좋고 내부 설계까지 잘 돼 있는 아파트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내 집 마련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고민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눈 높은 분양 정보만 전해드리는 이분양 현장 리포트였습니다.